네, 안녕하세요. 박스테파노입니다. 잠은 막 눈알이 팽팽팽팽팽팽팽팽팽 돕니다. 잠이 오려고 하는데 오늘은 어느 타점에 어떻게 해서 들어가서 우리가 상한가를 들어갈 수 있었는지 그 교육을 해드릴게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들어갔지? 신기한 거 하나도 없어요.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요. 쉬워요. 간단해. 간단 명료해. 이 이론만 알면 여러분도 그냥 고수야, 고수.
박스권에서 움직이는
고수. 근데 봐야 되는 게 한 여러 가지는 한 10가지는 되지만은 그냥 기본적인 5가지만 보고도 들어갈 수 있어요. 5가지만. 그 대신 확률은 낮겠죠. 10가지를 보느냐 5가지를 보느냐 확률 차이가 있겠죠. 설명해 드릴게요. 이게 뭐겠어요? 오늘요. 대웅제약이겠죠. 대웅제약.
바로 다음 주가가
대웅제약. 잘 보세요. 야가 오늘 캔들이죠. 오늘 캔들 이쪽 요놈이 요 아가씨 캔들이 오늘 캔들이잖아요. 요걸 제가 요쪽으로 옮겨 놔 볼게요.
엄지권 튀어주고 3,000원대 4,000원 보면
일어나보라. 예, 오른쪽에서 잘 안 보이잖아. 옮기다 이렇게요. 어떻게 되냐면 오늘 지금 이렇게 만들어졌잖아. 잘 보여? 지금 오늘 이렇게 해서
그래서 여러분들 아시는 대웅이
잘 봐요.
중요하지만 시장 산다는 말씀을
너 아니잖아.
삼성전자가 죽는다는 게
이렇게 윗꼬리
삼성전자가 기존 시장을
아랫꼬리 이렇게 달렸어. 이렇게 지금 이렇게 있는 상태예요. 이렇게 있는 상태.
기간 조정
잘 봐요. 이렇게 있는 상태인데 잘 보세요.
하위 종목들이 올라가게 되는 그런 모습이
얘 봉이 바뀌기 전에 어떻게 바뀌었는지 잘 보세요.
시장에서도 이렇게
잘 보셔야 됩니다.
꼼짝하지
여기까지 하면 되겠네.
시장이 좋아지는
아, 근데 옆으로 가면 안 돼. 대로 여기다가. 그래도 이렇게 잘 봐요. 유심히 잘 보세요.
그런 면에서
옆으로 유심히 유심히 디테일하게. 지금 양봉이 아니고요. 오늘 이렇게 하면 양봉이죠.
너무 차별화되지 않도록
이랬다고요. 봉이 이런 봉이었어요. 스타트가 잘 보세요. 1번.
그래요.
오늘 이 봉이었다고 이렇게요. 이건 없고요. 자, 이거는 빼놓고 잘라서 야는 빼고 요게 오늘 1번 봉, 요게 오늘 종가봉이에요. 종가봉 이렇게 만들어진 거예요. 이해가겠어요? 그럼 여기 이 상태에서 이제 종가봉이고 장 5분 남겨놓고 만들어진 봉은
전장
요 옆에다 그려드릴게요. 3번
어제부터
이만한 거에서
5장 정도는 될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좀 많이 하긴 했지만 어제도 또 자리에서
이 봉이었단 말이에요. 이렇게 오늘 봉이 여기에서 출발, 여기가 고가, 이게 장중 장 막판 남겨놓고 5분 전까지, 5분 전까지.
올라간 장이 어제도 오늘도 연수를 좀
오늘 시가는 여기 출발해서 여러분들 잘 봐요.
월요일
여기까지 저가, 이게 고가, 이렇게 돼 있었다고요. 아침에 갭을 떠서 이만큼 들어 올렸다가 단디 봐요. 이만큼 그냥 뺀 거예요. 이렇게 일자로 이만큼 뺀 걸 어떻게 만들었느냐. 이거 보이시죠? 야처럼 이렇게 이만한 봉을 만들었잖아요. 이렇게 하고 장 막판에 이렇게 다시 또 만들었잖아요. 장 막판에 이렇게 세 개의 캔들이 만들어진 거예요. 근데 이 타이밍을 제가 설명드린 거예요. 잘 단디 보세요.
화제가 된다는 목소리라고 여기에 덧붙여서 제가 하나 예상 하나 볼게요.
이게 1번. 너 어디 가니? 이리 와봐라. <laughs> 이리 와봐.
올 한해
잘 보세요. 이게 1번. 아, 더 커져.
피해가 많이 났습니다. 코로나 때문이기도 하고요.
잘 보세요.
사람들이 거의 상당히 활발하게 근데 외출을 안 하게 되면은 실적
아, 또 너무 커졌네. 보이죠? 보이죠? 잘 보이시죠?
코스피도
야가 1번,
12월에 정부에서 뭔가
1번, 1번, 2번, 1번, 2번, 3번.
예상을 하고 코로나 때문에
좀 헷갈리나요?
50% 안 하십니다.
여러분들. 이게 3번. 자, 이게 1번, 야가 2번.
일본은
자, 해드릴게요. 야가 1번, 야가 2번, 야가 3번, 야가 3번이에요. 캔들이. 또 헷갈리죠?
너무
야가 2번,
상당히 긍정적인 흐름에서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야가 3번 캔들이에요.
어제도 시장에서는 종목군에 대해서 가지라는 말씀
1번, 2번, 3번. 오늘 스타트가 여기였어요.
여러 번 수십 번 수백 번
이 음봉이었다고요. 오늘 이 장대 음봉에서 이 장대 음봉이 이렇게 장이 바뀐 거예요.
관심만 가지고 계시죠. 지금이라도
이걸 어떻게 찾아서 들어갈 수 있을까? 이게 궁금한 거잖아요. 맞죠, 여러분들?
시간으로 설명했잖아요.
팩트가. 이걸 어떻게 들어갔을까? 자, 제 앞에 유튜브, 다른 유튜브 보면 다 나와 있어요. 근데 일단 오늘 짧게 해드리는 거 제가요. 짧게. 잘 봐요. 여기 오늘 고가였고, 시가고, 여기 오늘 시가, 종가라고, 아, 자, 씨, 저가. 여기 시가, 아, 뭐야, 시가, 여기 시가 잡고, 여기 중간, 뭐, 몸통구리, 그냥 몸통, 몸통, 몸통. 왜냐? 갭을 떴기 때문에, 갭을 떠서 출발해서 내려왔기 때문에,
카드 옵션, SK
들어 올렸다가 갭 떠서 들어 올렸다가 밀어서 들어 올렸다가 확 미루니까 여기 이렇게 만들어진 거예요.
믿어지는 패턴을 다른 모습에서 시작을
이해가시겠죠? 라고 여기서 이렇게 내려온 거예요. 캔들이.
그리고
이 몸통까지도 안 만들어졌을 거예요 아마. 아이, 다시 몸통. 제가 지금 잠을 어저께 2시간밖에 못 자서 이해 좀 해주세요. 앞이 잘 안 보여요. 눈알이 핑핑 돌았어요. 눈알이 아파서 지금 그림, 차트 그림도 안 보여요. 그냥 제 느낌 감으로 하는 거예요. 감으로. 캔들 어떻게 했냐면 요만한 상태에서
지금
보세요. 도구도 합니다.
코스닥 시장에 관심 많으신
이렇게 이만한 긴 꽁지가 이래 있었는 거예요.
기존에
오늘 차트가
자세하게 들여다보지 않았어요.
오늘 이렇게 이 차트였다고. 이 차트요. 이 차트, 이 차트. 스타트가 이거였어요. 스타트가 이게 1번, 이게 스타트, 이게 스타트. 오늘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장이, 캔들이. 야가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질 수가 있을까? 이게 중요한 궁금한 거잖아요, 여러분들. 맞죠? 이게 어떻게 만들 수가 있지? 저렇게 될 수가 있지? 가능하지? 어떻게 저게 만들어질 수 있나? 여러분들, 여기가 고가, 시가,
코스닥을 지수장 거래소 시장 주간
여기 저가,
나보다 그런데
갭을 띄어서 눌림을 받고,
4일 10월 4일
맞나요? 올라와서 여기 떠서 올라갔다가, 예, 시가 여기서 올라갔다가 다시 눌림을 받고
코스닥 시장을
음봉, 예, 음봉이 됐죠. 거의 도찌, 거의 뭐 아침에 갭 살짝 뜬 도찌가 된 거야. 도찌가. 도찌, 도찌, 도찌. 도찌 하면 또 뭔지 잘 모르시죠?
진단키트
와우, 제가 핑핑 눈이 돌아서 잠이 올라해서. 예, 잘 보세요. 다시. 중요한 건 이 구간에서 어떻게 매수가 들어갈 수 있냐 이거잖아요. 고점은 여기고 저점은 여기고 시가는 여기인데 이게 어떻게 들어가서 이 캔들이 만들어질 수 있냐, 이게 궁금한 거잖아요. 잘 단디 보세요. 여기가 저가 됐어요. 저기 저가, 저가, 저가. 진하게 꺼드릴게요. 여기 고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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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가. 보이시죠? 단디
이번에 올릴 수 있을 만한 종목으로
딱 그걸 드릴게요.
봤어요. 요즘에 그
여기가 저가, 여기 고가. 근데 어느 타이밍에 사서 들어갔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셀트리온
잘 보세요. 어느 타점에 들어갔냐.
제가 너무너무 안타깝게 손에 왔다가 갔거든요.
자, 이렇게 너 말고 이리 와봐라. 이리 와봐.
근데 쓱 빠져나오고 모양을 잘 봐야 되고,
여기 보이시죠? 아래꼬리 여기라 했죠? 여기 아래꼬리, 아래꼬리, 아래꼬리 여기, 여기 아래꼬리에요.
잡아야지 각도가 나오니까
아래꼬리 들어간 타점 어디냐?
좀 잡아주시고
아래꼬리에서 잡아 올릴 때 2%에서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2%, 3%,
그리고 시작해서 가고 있습니다.
3% 들어가는 거예요. 잡아 돌렸을 때 쉽게 말하면 팽이로 치면 팽이가 돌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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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장기간
또 팽이채로 치야지 돌 거 아니에요.
시계가
맞죠? 이렇게 돌잖아요. 그러면 야가 밑에서 여기까지 내려왔어요. 밑에서 올라오는데 팽이가 힘을 이제 팽팽팽팽팽 더 팽이채로 치니까 더 팽이채가 방방방방방방 도는 거예요.
사이누소이달
팽이가 돌면서 밑에서 1%, 2%, 3% 올라왔어요. 그럼 3% 여기야. 3%가 여기에 3% 아래 꼬리에서 3% 이만큼 올라온 거예요. 여기서 이만큼 올라온 거야.
또 두 번째는
여기서 이만큼 올라온 거야.
실제
여기 이렇게 음봉인데 이게 이 상태에서 아래 꼬리가 요렇게 만들어진 거예요. 요렇게 만들어졌어요.
탄력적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매수 타점 잡아드린 게 요 타점 요 보이시죠?
다소 상태가
요 타점 여기 여기 요 타점 여기 여기 저점에서 2에서 3에서 되는 타점에서 여러분에게 매수 들어가서 이 캔들이 어떻게 만들어졌냐, 매수해 들어가서 야가 음봉에 있던 게 이만큼 들어 올라왔잖아요.
각도가 이어지긴 했지만 마찬가지의 패턴으로
2%가 아직까지 이거는 그대로 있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올라왔죠. 달면서 여기서 매수 들어가고 여기 넘어올게요. 여기서 매수 들어가서 요런 캔들이 앉아 되기 전에 아예 요 매수, 여기서 매수 들어가요. 여기서 음봉이 만들어져 있는 상태 아주까지 아래꼬지까지. 그럼 여기서 매수가 들어가잖아요. 그럼 여기서 매수해서 이렇게 오늘 쭉쭉쭉쭉쭉쭉 해서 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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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가 시가 저가 시가 저가 시가 저가에서 막 공방을 막 버려.
그래서
시가 저가에서 막 버리다가 시가에서 막 버리다가 빠바바바바박 이렇게 상한가를 간 거예요. 이 캔들이 만들어진 거예요. 이게 아래꼬리, 몸통, 양봉, 그게 요렇게 만들어진 거란 얘기예요. 요렇게 아래꼬리 여기는 음봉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 캔들이 망치형이 된 거예요. 이해가 되겠어요?
거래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이런 타이밍에 어떻게 들어갈 수 있었냐, 이게 중요한 거잖아요. 이게 왜 어떻게 들어가느냐 하면 잘 보세요.
봐야 된다. 기간에 다음 증권 수익을 이렇게
잘 보세요. 이게 왜 분봉을 안 떴다 가드릴게요. 여기서 자, 잘 봐요. 5분봉에서 어떻게 야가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냐. 신기하다. 다른 거 없어요. 그 다음 봐야 될 게 뭐다?
이게 우리 생각.
딴 거 봐야 될 건 당연히 계속 하루 종일 횡보했잖아요. 횡보하다가 뭐가 터졌어요? 여기서 잘 보여? 여기서부터 샛별행이 딱 떴어요. 샛별행이 여기 샛별행이 뜨고, 들어봐. 샛별행이 뜨고 거래량이 여기서 이제 그 다음 거래량 MACD, 5MA, 20MA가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서 여기 5MA가 바닥을 봐봐요. 바닥 5MA가 바닥을 그냥 기고 있죠. 없죠. 5MA가 없죠. 근데 여기서 어떻게 돼요? 야 캔들에서 5MA가 어떻게 돼요?
그래픽으로 패턴을 좀 말씀드립니다. 과거에 반도체 장비
거래량을 넘어서기 시작하죠. 5MA가 거래량을 넘어서잖아요.
흐름에서
이 형광색이 5MA예요. 밑에 예, 그 핑크색이 21MA고, 그럼 여기서 어떻게 되겠어요?
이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기관들이 강력하게 12월 기관들이
양봉의 상태에서 양봉이 떴을 때, 거래량이 양봉이 떴을 때 MACD가 상승을 한다. 그럼 진입이에요. 그럼 진입을 하면서 이 양봉을 안 깨고 이 MACD가 이 위에서 놀면 주가가 급등을 하는 거예요.
지금 올라와 있는 종목을 사실
여기서 봐요. 움직이면서 봐봐요. 캔들이 움직이면서 5MA가 위로 갔을 때 캔들이 밑에 있는지 잘 봐요. 자, 위에 있고 위에 있죠. 위에, 위에 5MA 밑에, 5MA 밑에, 5MA 밑에, 5MA 밑에, 5MA 위에, 5MA 위에, 5MA 밑에, 5MA 밑에. 여기서 횡보 어떻게 돼요? 5MA가 밑에 있죠. 근데 5MA 상승하니까 어떻게 돼요? 여기서 주가 올라가죠. 근데 MACD가 이제 더 확 팍 올라가면서 거래량 빵 터지니까 캔들이 빡 올라가죠. 다시 거래량 빵 터지면서 5MA가 여기 있잖아요. 이 형광색이 5MA가 빵 터지니까 캔들이 또 빵 터져. 5분봉으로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개가 내가 항상 고점이 됐죠. 3개, 4개, 5개. 많이 볼 것도 없다. 5분봉보다 하나, 둘, 세 개 기본. 보통 4개, 많이 보면 5개. 5개가 뭐다? 고점이다. 5개가. 그럼 여기 봐봐. 여기서부터 짝짝짝. 요 캔들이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개 거래량 빡 죽었죠. 5MA가 어떻게 됐어요? 끄겠죠. 5MA가 없어졌죠. 빨간색에서 숨어 있다가 다시 밖으로 나왔죠. 5MA가 아가씨가 집을 나간 거야. 5MA 보조지표 MAC가 나온 거야. 그러면서 음봉이 빡 떨어지는 거야. 그럼 주가가 음봉을 빡 떨어지면서 5분봉 2개, 하나, 2개 되면서 이렇게 음봉이 딱 떨어지는 거예요. 요거는 시간에 동시호가의 물량이 터진 물량이고요. 5MA가 어떻게 됐어요? 없죠. 이 거래량이 빨간 걸로 돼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빨간색이 여기 돼 있어야 된다고요.
거래량, 그 다음 이걸 봐야 되는 게 이 다음 이걸 보고요. 당연히 이거는 정배열이 돼야 되겠죠, 기본적으로. 그럼 계단식으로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계단식으로 이렇게. 그 다음에 MACD가 오늘 하루 종일 바닥에 영선 위에 있었죠. 영선, 여기 영선 보이시죠? 영선 위에 있었죠. 영선 위에 있다고 돼요. 같이 동시에 야가 터지면서 삼박자가 터지면서 MACD가 MACD 상승, oscillator 상승, MACD 상승, oscillator 상승, MACD 상승, oscillator, MACD, MACD, MACD 상승. 이제 이격을 붙였죠. 키스하고, 키스에서 다시 MACD가 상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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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림. 그 다음에 oscillator가 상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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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림, 상승 더 빵, 빵 터지면서 이거하고 동일하게 같이 이렇게 움직이면서 내려오는 거예요. 이렇게요. 내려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거래 대금이 하루 종일 거래 대금이 이렇게 움직이겠단 말이에요. 거래 대금이. 그럼 거래 대금이 야 터지면서부터 점진적으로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거래 대금이 이렇게. 이거만 알아도 돼요. 자, 봐요. 볼린저 밴드 하나, 캔들 이평선 2개, 캔들 위치 3개, 무슨 형이 떴는가 3개, 하면 캔들 개수 2개 뜨고 1개, 2개 눌림, 1개 뜨고 1개 눌림, 1개 뜨고 2개 눌림, 1개 뜨고 하나, 둘, 3개, 4개 눌림, 그 다음 4개 뜨고 5분봉이 됐죠, 이게요. 예, 5분봉은 뭐 몇 개가 항상 맥시멈이다. 하나, 둘, 3개, 기본이 3개, 평균 다 4개, 많으면 5개. 그럼 항상 어떻게 되겠어요? 3개, 4개 정도까지 못 만드는 게요. 하고 다섯 번째는 수익 실현 한다고 보면 돼요. 왜냐, 여기서 다섯 번째 쌍봉이잖아요. 다섯 번째 하나, 둘, 셋, 4개. 다섯 번째 뭐가 떴어요? 쌍봉이 뜨면서 뭐가 떠요? 음봉이 떨어지잖아요. 그럼 내려와서 이제 이평선 당연히 봐야 되겠죠. 밴드 당연히 봐야 될 거고, 그 다음에 거래량 앞에서부터 쭉 이거 쭉 하루 종일 있다가 빡 바바바바바박. 그러면 하루 종일 MACD 있다가 MACD 바바바박, oscillator 바바바바박, 거래량 하루 종일 사람 괴롭히다가 어떻게 돼요? 순식간에 바바바바바박 거래량 빠방 터지기 시작하죠. 이것만 알면 쉽다는 얘기예요. 이 내용만 알면 간단해요. 이해가시겠죠? 그래서 오늘 이게 상한가가 같은 종목이라는 얘기예요. 계속 돌려서 보시면 무슨 말인지 이해가실 거예요. 네, 오늘 여기까지 짧게 해드릴게요. 파이팅! 오늘도 고생하셨어요. 오늘도 고생하셨고, 오늘 수익도 많이 나셨고, 오늘 파이팅 너무 잘하셨어요. 파이팅, 파이팅. 오늘, 네, 트리플 데이에 내 만우의 악마의 나에, 예? 오늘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에 여러분들 진짜 대단히 잘하신 거예요. Good! 보통 다른 유로 사이트 다 마이너스야. 다 짤 없어. 그래서 우리는 뭐다? 수익이다. 아주 잘했다. 임팩트하게 잘했다.
너무 잘했은 거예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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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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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바바바바박 박수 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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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808 0834 0834 0834 천사 0834 눌러주세요. 그리고 카톡방, 저희 카톡방도 있으니까 저희 카톡방도 놀러 오세요. 카톡방 놀러 오시면 됩니다. 카톡방 놀러 오세요. 여러분들 신규로 보시는 분들 놀러 오시고, 간만에 제 유튜브 보신 분들도 우리 카톡방에 놀러 오세요. 놀러 오세요. 재밌습니다. 우리 방은 재밌게 너무 너무 재밌게 합니다. 매매를. 파이팅 파이팅. 오늘 제가 좀 멘트를 빨리 하고 막 스피드하게 해도 이해를 해 주십시오. 지금 눈 감고 멘트를 하고 있습니다. 눈알이 아파서 지금 눈알을 감고 멘트를 하고 있어요. 이해 가시겠죠? 여러분들 파이팅! 좋은 밤 되세요. 오늘 좋은 밤 되면 내일 금요일만 되면 토요일, 일요일은 편하게 이제 여유롭게 체력을 보강해서 체력 보강하고 월요일부터 화이팅 하면 됩니다. 네, 좋은 밤, 좋은 밤 되세요. 천사 눌러주시고 080834 0834 0834 빠라바라 바라방 바라바라 바라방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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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very very good very very good입니다. 파이팅! 계속 돌려서 보세요. 돌려서 보시면 무슨 말인지 이해가요. 한 번만 보면 안 돼요. 한 두세 번은 돌려서 보시면 무슨 뜻인지 금방 이해가요. 네, 여기까지 박스테파노였습니다.
말씀.